안녕하세요. 손으로 푸는 통계입니다. 우리는 카이제곱분포의 그래프 형태를 예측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이 함수가 n자유도 카이제곱분포의 분포 함수고요. 이 앞에 있는 부분은 n이 결정되면 고정이 되는 값이기 때문에 c로 치환을 해줬습니다. 근데 물론 이 c는 n에 따라 바뀌는 값이긴 한데 우리는 형태만 예측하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 c는 고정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fx를 미분한 함수가 여기 있는 f'x고요. 네, 그래서 지난 시간에는 여기 있는 두 함수를 이용해서 1, 2, 3자유도 카이제곱분포의 개형을 예측했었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같이 예측했던 개형을 다시 그려보면 1자유도 카이제곱분포의 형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x가 무한대로 가면 함수값은 0으로 가고요. X가 0으로 가면 함수값은 무한대로 가는 형태였고요. 요게 1자유도 카이제곱분포였고 2자유도 카이제곱분포는 x가 0일 때 y가 c고 x가 무한대로 가면 함수값은 0으로 수렴하는 그런 형태였습니다. 요게 2자유도 카이제곱분포고요. 그리고 3자유도 카이제곱분포는 커지다가 0으로 수렴하는 형태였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최대값은 1이었습니다. 이게 n이 3일 때의 카이제곱분포입니다. 오늘은 n이 4 이상에서의 형태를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n이 4인 경우에 카이제곱분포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Fx는 요 n의 자리에다가 4를 넣으면 되고요. 4를 넣으면 약분해서 2가 되고 1이 빠지니까 1이 됩니다. 그래서 x만 남겨지게 돼서 c 곱하기 2의 마이너스 x제곱 곱하기 x인데요. 얘를 분모로 써주겠습니다. 그러면 fx는 c 곱하기 2의 2분의 x제곱 분의 x가 됩니다. 네, 이번에는 f'x인데요. 네, f'x는 여기다가 4를 넣어주면 됩니다. 4를 넣으면 2분의 4에서 2를 빼니까 0이 되죠. x의 0승이라 얘는 1이 되고요. 여기다가 4를 넣어주면 4 빼기 2는 2니까 x 빼기 2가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c 곱하기 x의 마이너스 2분의 x제곱 곱하기 x 빼기 2가 되고요. 마찬가지로 얘를 분모에다가 써주겠습니다. 그럼 f'x는 마이너스 2분의 1 c 곱하기 x 빼기 2 나누기 2의 2분의 x제곱이 됩니다. 네, 그럼 먼저 f'x의 그래프를 그려보겠습니다. f'x는 x가 0으로 갈 때, 여기는 x가 0으로 갈 때 분모는 1로 가고요.
분자는 얘가 0으로 가니까 마이너스 2가 됩니다. 그래서 이 마이너스 2와 마이너스 2분의 1이 곱해져서 c만 남아서 f'x는 x가 0으로 갈 때 값이 c입니다. 그리고 x가 2가 되면, 얘가 2가 되면 분자가 0이 돼서 f'x는 0이 되고요. 마지막으로 x가 무한대로 가면 분모는 무한대로 가고 분자도 무한대로 가는데 분모가 무한대로 가는 속도가 더 빠르기 때문에 0이 됩니다. 네, 그래서 f'x를 그려보면 x가 0일 때 y가 c고요. x가 2일 때 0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는 일단 그려지고요. 2보다 큰 영역을 생각해보면 2보다 클 때 얘는 양수고 얘도 양수고 얘는 음수니까 2보다 큰 영역에서는 음수의 값을 갖습니다. 음수의 값을 가지면서 무한대로 가면서 0에 수렴하려면 이런 형태가 돼야 되겠죠. 양수로 다시 넘어오지 않고 계속 음수 형태이면서 0으로 수렴하는 이런 형태가 됩니다. 네, 이번에는 fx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Fx도 마찬가지로 몇 개의 값을 예측을 해보면 x가 0으로 갈 때 얘가 0으로 가죠. 0으로 가면 얘는 x가 0으로 가면 1로 가니까 fx 값은 0이 됩니다. 그리고 x가 무한대로 가면 얘가 무한대로 가고 얘가 무한대로 가는데 분모가 무한대로 가는 속도가 빨라서 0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초기 값도 0이고요. 나중에 0으로 수렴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플러스고 여기서는 값이 마이너스죠. prime x는 기울기니까 기울기가 양수에서 0에서 음수로 변하게 됩니다. 그래서 2를 기준으로 기울기가 양수에서 음수가 되면서 0으로 수렴하는 이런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n이 4일 때는 n이 3일 때 형태와 비슷하죠. 요 값이 하나 늘어났다는 차이만 있고 증가하다가 감소하면서 0으로 수렴하는 그런 형태가 됩니다. 이게 n이 4일 때입니다. 이번에는 n이 5 이상인 경우의 그래프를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n이 5 이상인 경우의 fx는 우리가 n을 특정한 자연수로 고정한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여기 있는 함수를 일단 쓰겠습니다. 그래서 fx는 c 곱하기 e의 마이너스 2분의 x 곱하기 x의 2분의 n제곱 마이너스 1이고요. F'x는 마이너스 2분의 1 c 곱하기 e의 마이너스 2분의 x 곱하기 x의 2분의 n 마이너스 2 곱하기 x 마이너스 n 마이너스 2가 됩니다. 네, 먼저 f'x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X가 0으로 갈 때 f'x는 여기는 x가 0으로 가니까 0이 됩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x가 n-2로 갈 때를 살펴봐야 됩니다. n-2로 갈 때 얘가 0이 되기 때문에 x가 n-2로 갈 때 f'x는 0이 되고요. 마지막으로 x가 무한대로 갈 때는 얘가 무한대로 가고 얘도 무한대로 가고 얘는 0으로 가죠. 그런데 얘가 0으로 가는 속도가 더 빠르기 때문에 0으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0일 때도 0이고요. n-2일 때도 0이고 무한대로 갈 때도 0입니다. 네, 그리고 0과 n-2 사이 값을 생각을 해보면 요 사이 값에서는 얘는 음수입니다. 얘는 양수고 얘도 양수고 얘가 음수니까 음수 곱하기 음수가 돼서 요 사이 값에서는 양수가 됩니다. 양쪽 끝은 0이고 사이 값은 양수니까 요런 형태가 되겠죠. 그리고 n-2보다 큰 이 영역에서는 얘는 양수입니다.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고 얘는 음수니까 요 영역에서는 음수가 됩니다. 음수인데 무한대로 가면 0으로 수렴해야 되니까 요런 형태가 됩니다. 네, 이번에는 fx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Fx는 얘고요. X가 0으로 갈 때 얘가 0이죠. 그래서 0이 되고요. 그리고 x가 무한대로 갈 때 무한대 0인데 얘가 속도가 더 빠르니까 0이 됩니다. 네, 그래서 초기값이 0이고요. 네, 그리고 x가 0보다 큰 이 영역에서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니까 함수값은 항상 양수입니다. 네, 그래서 이 음수 쪽으로 내려오지는 않습니다. 네, 이번에는 f'x를 이용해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요 영역에서 기울기는 플러스입니다. 그리고 요 영역에서 기울기는 마이너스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n-2고요. 여기까지 증가하다가 감소하고 0으로 수렴하는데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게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요 점을 기점으로 기울기가 플러스 방향으로 커지다가 다시 작아집니다. 기울기가 커지다가 작아지면서 0이 돼요. 네, 기울기가 커지다 작아지려면 이렇게 되면 안 됩니다. 이렇게 되는 이런 형태는 기울기가 계속 작아지기만 하는 형태예요. 작아지다가 0이 되는, 우리가 위에서 봤던 형태죠. 기울기가 계속 작아지다가 0이 되는 f'x가 기울기가 작아지다가 0이 되니까 기울기가 점점 줄어들다가 0으로 가죠. 그런데 여기서는 f'x가 기울기가 커지다가 작아집니다. 커지다 작아지는 것을 표현을 하려면 이렇게 생겨야 됩니다. 기울기가 커지다가 어느 점부터는 반대로 작아져야 돼요. 이렇게 한번 꺾이는 그런 부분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작아지면서 0으로 수렴해야 됩니다. 네, 요것이 3, 4자유도의 그래프와 3, 4자유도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고요. 3, 4자유도 그래프와 5자유도 이상의 그래프의 개형의 차이입니다. 3, 4자유도 그래프는 기울기가 계속 작아지기만 합니다. 작아지다가 여기서 0이 됩니다. 그런데 5자유도 이상의 그래프는 기울기가 커지다 작아지고 0이 돼요. 네, 그래서 5자유도 이상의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고요. n이 커지면 이 최대값이 있는 꼭지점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이동을 하겠죠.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모든 자유도의 그래프 형태를 다 예측을 한 겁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R이라는 통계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카이제곱분포 그래프를 더 정확히 그려보고요. 우리가 찾은 개형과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